최근에 제가 이제 대학원 합격했다 이 얘기를 하고 방학 때 밥을 먹다가 나 이거 줄 거 있어. 그리고 편지도 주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편지 읽다가 진짜 처음으로 그 친구한테 정말 많은 편지를 받았지만 눈물이 났어요.
어머.
근데 그 이유가 그 친구가 읽었던 책의 구절 중에 한 구절을 이제 페이지 몇 페이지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<laughs> 적어줬는데 지금 이제 정확하게 워딩은 기억이 안 나지만 그 뜻이 나는 너가 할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그 다음에 선한 선택을 한 거라고 믿어.
네.
이런 뉘앙스였어요.
네네.
그래서 그리고 항상 그 친구도 해주는 얘기가 너가 너를 믿지 않더라도 나는 너를 믿어. 그래서 너가 선택했으면 잘한 거겠지. 그 선택이 옳은 거겠지. 물론 저도 아, 나 잘 끝낼 거야 라고 한 사람이지만 그 순간순간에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.
순간순간, 맞아요.
아, 내가 할 수 있을까?
<laughs>
끝까지 <laughs> 도착할 수 있을까? 이런 생각이 끊임없이 들지만 아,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 나를 믿고 있겠지 하는 그런 마인드. 그리고 저는 옆에서 걱정되는 거죠. 그거 어렵다는데 괜찮겠어? 뭐 이거 조금 더 해봐. 이런 건 오히려 아, 나 진짜 어려운 거 하는가 보다. 나 안 될 것 같아. 이런 생각이 좀 더 들지. 오히려 그냥 아무렇지 않게 정우가 하는데 잘한 거겠지. 이렇게 하고 믿어주는 게 저한테는 오히려 진짜 큰 힘이에요.